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간에는 북한 군인 신분으로 러시아 건설 현장에 파견돼 활동하다 2022년 탈북해 대한민국의 품에 안긴 이남수 씨가 최근 러시아 전장에 파병돼 위험에 처한 북한 군인들에게 보내는 위로의 편지를 보내드립니다. 죽음의 기로에 선 나의 소중한 전우들에게 전합니다. 러시아 전장에서 고국을 그리고 있을 조선인민군 동무들. 제가 여러분을 이 자리에서 만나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아침은 잘 챙겨 먹었나요? 요즘 날씨가 부쩍 추워졌는데 동복은 잘 챙겨 입고 다니는지 걱정됩니다. 아마도 러시아는 조선의 기후와는 달라서 적응하기도 쉽지 않고 타향에서 물갈이하는 동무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저는 5년 전에 러시아를 떠나 자유인이 되어 지금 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이남수입니다. 제가 북한에서 2009년에 입대했으니 여러분보다는 선배입니다. 그래서 거짓이나 꾸밈 없이 오직 진실 그대로 편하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최근 보도를 통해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현재 인간 도살장으로 불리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터에 끌려갔다는 소식을 듣고 제 심장이 떨려 참을 수 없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 고향은 남포시 와우도 구역입니다. 와우도 하면 잘 알죠? 맞습니다. 항구가 있고 서해 관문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서 태어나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지금은 초급 중학교와 고급 중학교로 나뉘었죠. 학교를 졸업하고 칠총국에 입대했습니다. 칠총국 알죠? 여러분의 폭풍 군단과는 조금 다르긴 합니다. 여러분은 아침부터 격술 훈련을 하는 부대이고 우리 부대는 아침부터 삽과 곡괭이로 공사하는 부대였습니다. 지금은 많이 달라졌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힘든 건 여전할 겁니다. 저는 운이 좋게도 2018년 군사복무 중에 러시아에 파병되었습니다. 처음 러시아로 외화벌이차 파견될 때는 설레고 좋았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외국에 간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고 멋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본주의에 대해 제가 배운 것과 직접 겪은 현실이 완전히 다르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유가 있는 나라에서는 내 운명의 주인이 바로 나 자신이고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한 노력과 성과도 내가 모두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적어도 하고 싶지 않은 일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조선에서는 당의 방침이나 교시라는 이름으로 조직과 집단에 복종해야만 하죠. 이건 자유를 구속하는 인권 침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러시아에서 일하면서 주재국 사람들보다 2배 이상 열심히 일했지만 제가 번 돈은 모두 당 자금으로 바쳐야 했습니다. 조선에서는 당연한 일이겠지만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이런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만약 그런 일이 있다면 법적 책임을 물어 처벌할 겁니다. 또한 조선에서 배운 것처럼 남조선이 거지들이 사는 곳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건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오히려 조선이 그런 상황이죠. 세상에 부럼 없어라, 혁명의 수뇌부를 목숨으로 사수하자라는 구호들은 전부 백두혈통들을 위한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지금도 생활총화, 위대성 교양학습, 강연회 등을 통해 세뇌교육을 받고 있겠죠. 왜 그럴까요? 진실이 밝혀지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을 정당화하려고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자기 목숨보다 가치 있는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내가 없는 세상은 필요 없습니다. 저와 같은 운명에 선 여러분이 더는 독재자의 명령에 맹목적으로 복종하지 않고 주어진 운명에만 얽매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진리가 무엇인지 스스로 생각하고 한 번뿐인 인생을 사람답게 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처참한 전쟁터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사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러시아와 전 세계와의 대결입니다. 러시아는 불법적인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국제적 고립과 제재를 받는 상황. 지난 3년간의 전쟁으로 러시아 군인 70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루 평균 1127명의 러시아 군인이 전장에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다급해진 푸틴이 혈맹관계니 전략적 동반자니 서로 도와준다는 명목을 내세우며 조선의 용병이 되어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사실 인구 1억 4천만 명이 넘는 러시아에서 2,500만 명밖에 되지 않는 조선의 도움을 요청한다는 것은 그만큼 러시아 군대가 소멸하였고 남은 인원들도 전쟁을 피해 외국으로 도피했기 때문입니다. 조선의 150배가 넘는 대지를 가진 러시아가 전쟁에서 밀리는 이유는 이 전쟁이 정의를 수호하고 자유를 위한 전세계 인민들이 우크라이나 인민의 편에 서서 함께 싸우기 때문입니다. 그 무엇도 정의와 진실은 이기지 못합니다. 이 전쟁은 결코 여러분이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이 전쟁은 여러분의 전쟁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목숨이 북한과 러시아 정권에 의해 희생되고 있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푸틴의 권력 야망과 김정은 가문의 외화벌이를 위해 여러분을 총알받이로 전쟁터에 내몰고 있습니다. 지난 3년간의 전쟁에서 매일 1000여 명이 넘는 러시아 병사들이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그 비극의 일선에 여러분이 서 있습니다. 조선인민군의 이름으로가 아닌 러시아 소수부족의 이름으로 군복도 러시아 군복을 입고 러시아 군관의 명령에 따라 전장을 누비며 무의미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과연 여러분의 삶에 어울리는 일일까요? 여러분이 이 전쟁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지킬 가치가 무엇인지 진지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김정은과 푸틴은 권력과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여러분을 희생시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전우로, 동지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여러분은 총알받이, 돈 버는 도구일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북한에서는 김정은이 여러분의 희생을 대가로 러시아로부터 물자와 기술, 사치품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젊음과 목숨이 그들의 흥정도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주로운 노예의 사슬을 끊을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가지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눈 위에 젖을까 바람에 질까 고여온 그 사랑으로 어머니 오늘도 곁에 있는 듯 변함없이 지켜주시네. 오만 자루 품들이느라 검은 머리 휘어진 그대 그것이 사랑인 줄 그때는 몰랐습니다. 열두 자락 치마폭에 온갖 시름 감춰온 그대.